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내용은 십계명입니다. 여러분, 십계명 제1계명과 2계명 오늘 본문인데요. 십계명 1계명과 제2계명이 이렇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라. 제2계명은 우상 만들지 말라. 이 내용입니다. 십계명에 대해서 접근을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기독교인 없습니다. 세례받을 때 십계명 알아야 되고요. 그 이후에도 십계명은 우리가 지켜가는 삶의 기본입니다. 저도 이 십계명을 세례받을 때 외웠었고, 신학대학원 지나갈 때 글자 하나까지, 저희 대학원 시험 칠 때 아, 야, 어 하나 나가면 하나 때마다 깎이거든요, 점수가. <laughs> 그래서 글자 하나 토시까지 안 틀리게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러한 십계명을 외울 때 제가 드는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우리는 현대 세대에 살면서 집안에 불상이 거의 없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만 있지. 그래서 1계명과 2계명은 저랑 상관이 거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드는 생각이, 이 십계명을 왜 하나님이 지금까지 놔두셨을까? 과거에 하나님 외에 다른 사람을 섬긴 사람들 혼내려고 하셨나? 어쨌든 이러나 저러나 현대에 살아가는 우리, 더군다나 이렇게 코로나 위기에도 온라인으로나 또는 주일 예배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에게 1계명, 2계명은 그렇게 상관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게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결론을 이야기를 하면 저희들과 매우 상관이 있습니다. 어떻게 상관이 있냐고요? 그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십계명이 2000년, 어떻게 보면은 이게 기원전 1500년 전부터로 기산을 하면 3500년 전에 있는 십계명이 지금 우리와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보려면 그 당시에 십계명이 선포될 때 상황과 환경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모세가 3500년 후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십계명을 쓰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 십계명을 하나님께 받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십계명이 쓰여졌던 모세가 3500년 전에 이 십계명이 선포됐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그 당시 상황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먼저 지도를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지도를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오경의 십계명이 두 번 등장합니다. 처음에 십계명을 받을 때고요. 그 다음에 오늘 신명기에 십계명이 나타나는 딱 두 번 모세가 등장시키는데, 첫 번째 십계명 받을 때는 바로 여기 동그라미로 있는 시내산, 이 지역에서 십계명을 처음에 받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녹색 왼쪽 위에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 왼쪽 위에 녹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애굽입니다. 그러니까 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가지고요, 시내산까지 내려왔고 시내산에서 금송아지 만들었다가 하나님께 혼나고 십계명 받은 겁니다. 시내산에서. 이게 처음에 출애굽기 20장에 있는 십계명이 등장하는 첫 번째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신명기는 지역이 다릅니다. 오늘 모세가 다시 신명기에서 십계명을 이야기하는데 두 번째 지도 보여주십시오. 자, 두 번째 지도 살펴보십시오. 똑같은 내용인데 두 번째 지도에 보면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신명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똑같이 십계명을 두 번 이야기했는데 거리와 지역이 다릅니다. 모세는 왜 모압 평지에서 또 십계명을 이야기했을까요? 이 두 지역이 다른데 이 다른 두 지역에서 모세가 보고 있는 동일한 현상이 있습니다. 그 동일한 현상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격한 격변기를 앞에 두고 있다는 것. 시내산에서 처음에 십계명을 받을 때요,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격한 삶의 격변기를 앞두고 받았습니다. 어떠한 삶의 격변기냐? 애굽 땅에서 나왔어요. 근데 430년 애굽 땅에서 살았거든요. 애굽 땅에서 430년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의 집이 있었어요. 삶이 있었다고요. 그런데 시내 광야에 나와서 십계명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홍해 가르시고 바로의 군대를 다 물리치신 걸 보긴 봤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봤지만 광야에선 집이 없어요. 40년 동안 천막 생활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나님의 능력과 계시를 보여주고 여러분의 있는 집을 다 처분하시고 저와 함께 노스페이스 텐트에서 40년 동안 사시자면은 어떻게 <laughs> 감정이 어떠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의 급격한 격변기를 앞에 두고 있었어요. 시내산에서 십계명 받을 때. 두 번째, 오늘 신명기에 나오는 모압 평지에서는 어땠느냐? 신명기는 모세의 유언에 가까운 말씀이에요. 신명기 다음에 어떤 말씀이 나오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쉽게 얘기해서 전쟁사입니다. 전쟁사. 지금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두 번째 급격한 변환기를 앞에 두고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전쟁입니다.
여러분, 내년에 우리가 북한과 전쟁을 할 것입니다. 군대를 정비하시고 집안의 물건을 정비하십시오 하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6.25 전쟁을 겪으신 어르신도 있으실 겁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어떠했을까요? 엄청나게 불안했을 겁니다. 거리는 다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동일한 상황과 여건은 급격한 불안과 사회의 격변기를 앞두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러한 격변기에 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려서? 아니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하나님 버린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하나님과 같이 있었지. 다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게 있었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격한 격변기를 앞두고 불안 속에 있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쉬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평화를 손잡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평화를 쉽게 손잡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쉬이. 왜 이게 중요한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혼난 거 보면 인간적으로 이성적으로 보면 합리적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혼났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개한 데에는 나름대로 사정이 있었어요. 가나안 땅 여호수아와 함께 들어가서 진군해서 쳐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땅에서 전쟁은 이겼는데 먹고 살아야 되는데 삶의 직업이 바뀌어줘야 돼요. 유목으로는 안 돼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으로 농경을 시작합니다. 농경이 뭐냐? 농사입니다. 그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직업은 목축이에요. 급격한 삶의 변환기. 유발 하라리라는 역사학자가 이 농경의 도래로 빈부격차가 급속해졌다고 표현하고 사회 인류가 변했다라고 진단을 해요. 왜? 쌀은 저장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유목은, 음식은 쉬어요. 여러분 회 한 일주일 지나서 회 드실 수 있습니까? 못 먹어요. 그래서 농경을 해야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래서 농경으로 삶의 터전이 변하는데 딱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하우가 없어서 농사를 제대로 못 짓고 옆을 보니까 거주민들은 농사를 잘 지어요. 봤더니 이들은 그 당시에 첨단의 과학을 갖고 있었어요. 무슨 과학? 바알과 아세라 신전에 들어가서 기우제를 하면 비가 내리는 거예요. 야, 희한하게 기우제를 하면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과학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알죠? 비 올 때 기우제하면 비가 내린다는 거. 7월 달에 기우제하면 장마가 옵니다. 기우제한다고 장마가 오는 게 아니라 장마가 오는 날이에요. 근데 그 땅에 사는 거민들은 그게 기우제라고 그걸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아, 선진적인 기술인 거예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길을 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의 극심한 통로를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불안의 극심한 격변기 통로 속에서 세상이 말하는 평안을 쉽게 얻을 수 있는 세상의 방법을 쉽게 손을 잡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하나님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게 있었을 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하나 있어요. 그 평안이 잘못됐냐 이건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사랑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혼돈하는 단어의 레토릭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사랑이 꼭 하나님이지는 않을 수 있다. 실제적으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의 교수로 있는 마이클 호튼이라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현대인들은 이 삶 속에 많은 우상을 가지고 있다. 그 우상이 뭐냐? 나에게 무한한 사랑을 주는 우상, 나에게 무한한 행복을 주는 우상, 나에게 안위를 주는 우상, 나에게 명예를 주는 우상, 나에게 영향력을 주는 우상, 나를 높여주는 우상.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그들의 우상을 예배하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이라는 통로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때로는 이 평안이 불안 속에 있다 하더라도 그 평안을 도래하고 그 불안을 견뎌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손쉬운 세상의 평안, 기우제, 또는 시내산 광야에 있을 때 주변에 있는 모압과 암몬 같은 족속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역의 노하우, 이거에 손쉽게 잡게 되는 현상을 보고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 주십니다. 중요한 핵심 사항은 급격한 격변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의 불안으로 인하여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다. 근데 이 불안이라는 단어, 사실은 성경에 지속적으로 이 불안이라는 안경을 쓰고 보면요, 계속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불안이란 속성을 잘 다룬 사람이 있고 잘 다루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불안이라는 속성을 잘 다룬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모세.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시내산 왕자였잖아요. 잘 먹고 잘 살 수 있잖아요. 삶이 얼마나 많이 변했어요. 왕궁에서 40년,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또 광야에서 40년, 그러다 가나안 땅 들어갈 줄 알았는데 못 들어가고, 모세가 모든 여정이 불안했을까요? 평안했을까요? 모세가 평안하게만 했으면 나중에 하나님께 그렇게 항변을 했을까요? 그러나 모세는 그 불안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길로 사용해요. 엘리야도 마찬가지예요. 엘리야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850명 하늘에서 불 떨어져 가지고 승리해 가지고 목을 다 쳤어요. 이스라엘이 변할 줄 알았어요. 하늘에서 불도 떨어졌는데, 그런데 어떠한 고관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아요. 오히려 아합과 이세벨이 화가 나가지고 군대를 일으키는데 아무도 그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지 못해요. 그래서 엘리야가 한 얘기가 뭐예요? 로뎀나무 밑에서 나 죽여달라고. 방금 전까지 하늘에서 불 내린 선지자가 하나님 나 죽여달라고. 엘리야는 분명히 불안의 긴 터널을 건너고 있어요. 사실 이렇게 보면 우리 기독교의 역사에 보면 현대에도 이런 불안의 역사가 있어요. 저는 칼빈을 너무 좋아합니다. 칼빈은요, 이렇게 사람들이 속 시원하게 손쉽게 사람들의 평안을 찾아가는 행위를 선한 의도라는 가칭으로 하나님의 길을 구하지 않고 쉽사리 빠져나가는 거라고 그렇게 십계명 강해에서 이야기를 해놔요. 무슨 소리냐? 칼빈은 종교개혁을 일으켰어요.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평안이 칼빈 안에도 있어야 될 거예요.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칼빈이 언제나 평안하기만 했을까요? 전 세계의 기독교의 해석을 가지고 있는 카톨릭에 반대해서 일어나는데 칼빈의 삶이 과연 편안하기만 했을까요? 그 당시에는요, 이단으로 정죄되면 목숨을 잃던 시대입니다. 그냥 신학적인 논쟁이 아니에요. 삶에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목숨을 잃는 시대. 루터는요, 기록에 의하면 밤마다 저술을 하는데 너무 겁이 나 흑암을 이기지 못해서 가지고 있던 잉크를 벽에다 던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쓴 찬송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불안, 그 불안의 통로를 하나님의 사람들은 많이 건너가요. 다만 그들이 건너갈 수 있었던 이유는 세상이 말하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는 무언가 평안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관점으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 하나님이다. 루터의 종교개혁, 칼빈의 종교개혁, 과연 사랑의 역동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까?
중요한 건 세상이 말하는 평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불안이라는 통로를 지나갈 때 하나님의 음성과 메시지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삶의 근원과 우리 삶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가 중요하지, 인간적인 욕정으로 불안의 긴 터널, 욕정의 긴 터널, 사랑이라는 가명, 행복이라는 가명으로 통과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세상이 말하는 평화와 사랑이 인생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 일주일 동안의 예루살렘 사건을 해석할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 일주일 동안 예루살렘에서 뭐 하셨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들어가셨습니다. 3일 동안 대제사장 서기관들이랑 싸우셨어요. 3일은 십자가에 계셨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 안위의 신으로 관점에 보면 예수님의 마지막 결론은 해석이 너무나 어려워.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인간으로 생각하는 오감에 입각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그 자리에 있어도 불안의 통로를 지나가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 힘들지 않았다? 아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냐고. 성경에 보면 사실 이렇게 불안을 잘 다루고 정점에 이른 예수님도 있지만 불안을 쉽사리 다룬 사람도 있습니다. 아합이라는 왕입니다. 이 아합이라는 왕은 어떻게 다뤘습니까? 불안을. 자기가 전쟁을 앞두고 있어요. 그런데 아합이라는 왕이 재밌는 게 자기를 따르는 아세라, 바알 그 선지자들도 있었는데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제사장도 데리고 있었어요. 400명이나. 자기가 전쟁 나가기 전에 불안하니까 400명을 데리고 와요. 자, 이 전쟁 어떻게 되는지 얘기해라. 했더니 400명의 선지자가 눈치가 좋아요. 보니까 평화를 원해. 그래서 평화를 이야기를 해요. 아, 왕이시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근데 옆에서 그 얘기 듣고 있던 사돈 어른인 여호사밧 유다의 왕이 왜 저 사람들밖에 없어? 저 사람들 좀 이상한데? 또 없어 선지자? 그랬더니 아, 한 명 있는데 그 사람 내 싫어. 누군데? 미가야. 그래도 한번 들어보자. 데리고 왔어. 그 미가야가 뭐라고 했어요? 처음에 얘기 안 하는데 윽박 지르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이 전쟁에서 거둬가실 거라. 더 화가 났어요. 감옥에다 가둬버렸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아합 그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평화 속에 있습니까? 불안 속에 있습니까? 사실 이런 관점으로 보면 대선지자와 소선지자, 대선지자든 소선지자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예언을 하는 사람들의 삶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불안한 삶입니다. 에스겔, 이사야, 예레미야는 그 불안 속에서 자기 나라가 망한다라고 선지. 여러분, 제가 이 강단에 서서 대한민국 망할 것이다라고 선포하면 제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시키니까 예레미야는 계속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본인이 나라를 사랑하는데 나라를 망하게 해서 계속 눈물을 흘렸어요. 결국 어떻게 됐어요? 나라 망했어요. 나라가 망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이 나라가 건져날 것이다 라고 외치는 선지자가 있었고, 예레미야, 이사야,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뜻을 선포한 선지자가 따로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의 삶이 녹록했냐고요? 여러분, 에스겔 상징을 보면 그게 정상적인 삶입니까? 실제적으로 예레미야와 몇몇 선지자는 심리학적으로 우울증 증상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호세아는요? 호세아는 자기 와이프가 직업 여성이고 자녀 셋이 나랑 상관없는 애들입니다. 이름이 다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이 말하는 평화, 세상이 말하는 사랑은 선지자들에게는 전혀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잘 먹고 잘 사는 거, 힘든 거. 근데 그들은 불안 속에서 사랑은 하나님이 아니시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불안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집중해야 됩니다. 코로나 시기입니다. 코로나 전대미문의 격변기의 시대입니다. 작년에 우리가 초청한 한 목회 연구 데이터 소장님 말씀에 의하면, 굳이 그분 말이 아니어도 최근 10년 동안 10대 기업 중에 7개 기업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7개 기업의 특징이 뭐냐? 다 온라인 베이스의 기업이라는 겁니다. 아마존을 포함하여. 예전에는 세계 10대 기업이면 공장도 좀 돌리고 제조업을 해야만 10대 기업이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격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어저께 우연히 기사를 봤습니다. 늦게 봤어요. 지금 삼성에 있는 이 무슨 회장님보다 많은 자산 총액을 갖고 있는 사람이 등장했답니다. 우리나라에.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카카오티의 사장님이란. 공교롭게도 그분이 담양 출신이시더라고요.
철옹성과 같은 우리나라에 있는 S그룹도 지금 인터넷 베이스로 뜨고 있는 기업에 의해서 자산총액 수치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대단한 격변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격변기의 시대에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조어가 있습니다. New normal. New normal이 뭐냐? New가 새로운 것, 노멀, 기준, 스탠다드. 삶의 기준과 관점이 바뀐다는 겁니다. 예전에 가지고 있던 가치관과 인식의 기준이 바뀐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애들에게 예전에 우리가 배웠던 거를 가르쳐봤자 이 아이들이 성장해서 나중에 이 우리가 가르쳐준 지식으로 먹고 살 수 있는지 없는지 확신이 안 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뉴노멀의 시대인 겁니다. 이 격변기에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요동하고 있습니다. 자영업들이 대부분 문을 닫고요. 근데 희한한 건 자영업이 문을 닫는데 또 잘 되는 사업장이 있습니다. 기준이 바뀌고 직업에서 필요한, 회사에서 필요한 직업 요건이 바뀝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으로 우리 목사님들을 온라인으로 SBS 아카데미에 훈련을 보냈는데 한 달 사이에 광주에 있는 대형 교회들이 그 아카데미에 목회자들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목회자 또한 설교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툴거리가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안의 시대 어떻게 지내야 될까요? 세상이 말하고 있는 평안, 세상이 말하고 쉽게 주는 방법 아니요. 그 불안 속에서 평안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먹고 살아요. 하늘의 만나로 이 불안의 통로를 지나야 해요. 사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불안이란 통로는 인간이 언젠가 자기의 존재를 넘어가야 되는 마지막 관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 너머로 하나님의 뜻을 봐야 돼요. 가정의 불안, 쉬운 평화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세상에 쉬운 평화 많이 있습니다. 돈이면 됩니다. 근데 돈으로 쉬운 평화 가져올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야, 불안 속에서도 하나님이 계셔야 그 불안이 견디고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문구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
코로나, 가정, 교회, 학교, 정부 모든 걸 다 흔들어 놓습니다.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두운 상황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 문구를 좋아해서 생각하다 보니 우리는 식상히 생각하지만 생명이 주어지기 전 십자가가 가장 두려웠었던 겁니다. 가장 두려운 위기의 순간을 지나가는 모든 분들에게 세상이 말하는 평화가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격변기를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만들지 말라, 너희가 만드는 우상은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주변 세상들이, 이방인들이 말하는 손쉬운 평화, 내가 없는 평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사랑이 언제 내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냐? 내 음성에 귀 기울이라. 코로나의 시기, 격변기의 시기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세상이 말하는 안위의 신이 아니라, 명예의 신이 아니라, 자본의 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하고 싶은 찬양이 있습니다. 사실 이 찬양도 어떻게 보면 격변기에 태동한 찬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밴드가 예배에 도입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예전의 형태에도 격변기를 가져왔습니다. 그곳 중에 오스트리아 힐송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그곳에서 작곡한 곡인데 세계적으로 20년 사이에 급속하게 퍼져나간 곡입니다. 근데 이 곡에 제가 감사하고 영감을 느끼는 건, 후렴에 보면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그러니까 거친 파도가 와요. 근데 내가 하나님과 함께 날아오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친 파도를 없애는 게 아니에요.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주를 보리. 폭풍이 없지 않아요. 하나님의 길은요, 가시밭길이, 십자가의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 안 가려면 다른 걸 섬겨야지. 근데 그 십자가 가시밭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다 함께 찬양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기를 바랍니다.